첫 소식입니다. 정부가 서울에서 열린 제3차 한중 해양협력 대화에서 중국의 서해 구조물 설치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며 자제를 촉구했습니다. 이채원 기자입니다.
2021년과 2022년에 화상으로 1, 2차 협력대화 이후 대면으로는 처음 열리는 이번 대화에는 강영신 외교부 동북중앙아시아 국장과 홍량 중국 외교부 변계해양사 국장이 양국 수석대표로 참석했습니다. 정부는 회의에서 중국이 한중 경계 획정 협상이 진행 중인 서해 수역에 일방적으로 구조물을 설치한 데 대해 문제를 제기하고 자제를 촉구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서해 한중 200해리 배타적 경제수역이 겹치는 잠정조치 수역에 심해 어업양식시설이라며 선란 1호와 2호를 설치했습니다. 또 2022년엔 관리시설이라며 석유 시추설비 형태의 구조물도 설치했습니다. 서해 잠정조치 수역은 한중이 서해상 해양경계 획정 협상을 진행하던 중 어업분쟁 조정을 위해 2000년 한중 어업협정을 체결하면서 설정된 곳입니다. 양국이 절충한 중간 수역에 중국이 무단으로 수상한 구조물을 설치한 겁니다. 특히 지난 2월 한국이 중국 측 구조물 조사에 나섰다 중국이 막아서면서 양측 해경이 대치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강도형 해양수산부 장관은 지난 21일 정부에서 공동 대응할 것이라며 어느 수준에서 어떤 시설물이 적정한지부터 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측면에서 굉장히 큰 우려를 좀 표명한 바가 있습니다. 외교 당국을 통해서 적절하게 저희가 강하게.
정부는 국내의 이런 우려의 목소리를 중국에 전달하며 성의 있는 조치를 촉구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KFN뉴스 이채원입니다.